뒀다가 안 썼어.
아, 언니 너무 감동이다.
뭐 감동이야.
나 생각지도 못했어.
그러니까 못한 게 가- 좋지. 생각을 했으면 재미가 없잖아.
아, 어떡해, 너무 감동이야.
음. 이런 이런 감동도 받아봐야지. 이리 때만 있는 게 아니라고. <laughs>
이날 평생 처음이야. 이런 감동은.
에이구 참.
명품백 받아본 이후로 처음이다.
나는 우리 애들이 되게 깜찍하게 한번 해준 적 있어.
아,
우리 남편하고 싸워가지고 우리 애들이 저기 이제 신혼 때 한남동에 살았거든.
아,
근데 갑자기 갔더니 빨리 오라고 막 하더니 막 풍선 불고 이런 거 작은 거 준비해가지고 생일 축하한다고 하는데 얼마나 또 기분이 좋은지.
아. 언니 상상도 못했어 진짜.
어 이게 근데 보기가 싫은데 이런 거면.
아니야, 지금 숙소에서 아, 나 진짜 상상도 못했어.
어 이걸 이게 또 사진에 찍어야지.
세상에.
너 이게 저거 꽂고 해야 돼 이거. 이거 디스플레이도 중요한 거야.
너무 행복하다.
어.
어, 상상도 못했어.
<laughs> 아니 딱 기다리는데 오 이게 있더라고. 그래서 어 깜짝 서프라이즈 작은 거.
아, 너무 멋있어. 아, 너무 이뻐.
어. 자 이렇게 해서 둘만의 응.
와. 아, 너무 감동이다.
자 이거를 어떻게 하나요?
나 이게 뭔가 했어.
이렇게 해서 꽂아서
아우, 진짜.
그러면 되지. 응. 축하 축하 이것도 있는데 어, 여기 있다.
신기하네. 이런 것도 있었어.
이제 이래니까 일, 일 번으로 할까? 일 번으로? 하나만 할까? 초를? 아니면 여러 개를 그냥 한꺼번에 대량으로 잘하라고.
요새 계속 아, 사람들한테 치이고 힘들었는데.
치잖아. 그러니까 위로 받으라고. 이런 사람도 있어.
아,
나쁜 사람만 있는 게 아니야 세상에는. 그래서 살맛 나는 거야. 응. 같이 축하해줬으면 더 좋았을 텐데 경미가 있어서.
괜찮아.
어.
경미 언니 옷 입어보고 만족해갖고 어, 잘 어울리더라고.
만족했어? 해 하고 갔지 또 걔.
어, 갖고
걔는 기분이 그대로 드러나 걔도.
아,
해 해가지고 갔을 것 같아.
음.
응. 이렇게 하고.
아, 너무 예쁘다.
음.
근데 언니, 우리 나이타가 없는데?
음. 여기에 있지 않을까 얘네들이?
뭐 있어? 없는데?
이런 거.